자, 반갑습니다. 오피셜트럼프 홀더 여러분들, 트레이더 한민우입니다. 오늘은 팔월 일일 금요일이고요. 오후 다섯 시 십칠 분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오피셜 트럼프가 하락 채널로 들어오면서 오 거래일 연속 하락해주며 현재 좋지 않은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요. 우선 하락의 이유는 현재 오피셜 트럼프가 현재 육십오 퍼센트의 lockup 해제일이 다가오고 있기 때문에 현재 구간에서 물량이 언락되어 있어서 현재 기관들과 세력들이 팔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 하락 나오는 건 개미털기 구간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데요. lockup이 해제되는 순간 세력들은 강한 거래량과 함께 또 가격을 띄우겠죠. 왜냐하면 이때 세력들이 일 차적으로 물량을 매집을 했기 때문에 현재 구간에서 개미털기를 한 후에 다음번에는 더 큰 상승으로 가격을 올리려고 한다라는 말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 영상은 오피셜트럼프 lockup 일정과 세력 재단 관련해서 어디에서 시원한 상승이 나와줄지 이 부분에 대해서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현재 보시면 지금 매수 평균 보이시죠? 저 역시 구독자분들이랑 이렇게 같이 매매를 진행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오늘 영상 끝까지 집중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제 거래 내역 보면서 설명드릴게요. 지금 여러분들이랑 같이 투자를 하고 있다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제 거래 내역 계좌 다 까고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간혹 가다가 이거 캡처화면 아니냐 이렇게 의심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제 실제 업비트 거래 내역입니다. 이렇게 드래그도 되고 위아래로도 움직이죠. 저는 다른 유튜버들처럼 거짓말 치지 않습니다. 그리고 항상 여러분들이랑 같이 영상으로 투자를 진행 중이니까요. 여러분들 끝까지 집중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우리 오피셜트럼프 이때 보시면 세력들이 목표가를 위해서 매집을 시작을 했죠. 이 하단에 거래량도 크게 들어온 게 확인되시죠? 이게 세력들이 목표가를 위해서 매집을 시작한 흔적입니다. 일단 제가 정말 어렵게 올해부터 세력 재단에서 정보를 입수했고 그 정보에 입각하여 저 역시 사월 달부터 진입을 시작을 했는데요. 거래 내역 다시 보시면, 자, 제가 사월 이십일일에 이때 만 천 원 구간에서 매수를 진행을 했는데 차트 돌아와서 보시면, 자, 보시면 사월 이십일일 만 천 원에 상승 나오기 전 최저점에서 매수를 했습니다. 또한 매도 관련해서도 보시면 제가 사월 이십육일에 이만 이천 원에 매도를 진행을 했는데 차트 돌아와서 보시면, 자, 사월 이십육일 이만 삼천 원 구간 최고점에서 매도를 진행을 했습니다. 또한 유월 이십이일에 만 천 원에 매수를 진행을 했는데요. 차트 돌아와서 보시면, 자, 유월 이십이일 만 천 원에 이 아래꼬리 최저점에서 매수를 진행을 했습니다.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 저점에서 사서 고점에서 팔았다 이렇게 자랑하려는 게 아니라 이렇게 정확한 일정을 알고 있었으니 저점에서 진입을 했다라는 말이죠. 이렇게 정보가 중요합니다. 결국에는 이 세력 재단들이 시장을 지배하는 구조예요. 그들의 일정만 알고 있었으면 스트레스 받으면서 매매할 이유가 없었다라는 거죠. 그냥 이 일정에 맞춰서 진입, 청산만 반복하시면 어느덧 수익은 차곡차곡 쌓이는 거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이렇게 알트코인들은 일정을 알고 단타로 진입을 하셔야지 계속 들고 가다 물리시면 정말 큰일 납니다. 그래서 제가 오피셜트럼프 이때도 한번 팔고 나서 재진입했잖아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세력 재단들의 이 일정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 lockup 일정과 재단의 일정을 보고 들어가요. 그래야 손실을 최소화시킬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럼 오피셜트럼프 계속해서 하락 보여주고 있는데 지금 자리 들어가도 되는 거냐 아니면 지금 매도를 해야 되냐 이 부분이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에 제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육사육삼 오이팔구 번호로 폭등 또는 물리신 종목이나 궁금하신 종목 있으시잖아요. 저한테 문자로 보내주세요. 그럼 제가 확인 후에 순차적으로 문자 보내드리겠습니다. 지금 유튜브 정책상 직접 알려드리게 되면 선행매매 문제로 이어지기 때문에 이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문자를 보내주셔야지 제가 알려드릴 수가 있어요. 그리고 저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매매 타점도 알려드릴 거고요. 당연한 말이지만 이거 구독자 한정 무료 공개예요. 이 구독과 좋아요 하신 분들에게만 문자 보내드립니다. 그리고 금전적 요구 절대 없으니까요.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제가 현재 채널을 키우기 위해서 당분간은 무료로 진행 중이니까요. 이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아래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육사육삼 오이팔구 번호로 폭등 또는 트럼프라고 세 글자 문자 편하게 보내주세요. 자, 보시면 제가 오피셜 트럼프 재단 일정 가지고 왔습니다. 보시면 세력 재단이 들어가면 이 막대한 물량이 나오잖아요. 이 물량 예정을 제가 알려드릴 거고 당연히 재단 언락 계획 일정도 공유를 해드릴 겁니다. 그리고 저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매매 타점도 알려드릴 거고요. 당연한 말이지만 이거 구독자 한정 무료 공개예요. 그리고 제가 채널을 키우기 위해서 당분간은 금전적 요구 절대 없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여러분 코인은요, 먹는 사람만 먹습니다. 그래서 개인 투자자들은 계속 손실 보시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 지금 저 한민우 만나셨잖아요. 이제 여러분들은 손실 보신 일은 없으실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지금 물려 계신 분들이나 손실 보신 분들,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작은 선물로 또 이제 급등코인 하나를 준비를 했거든요. 자, 먼저 저도 같이 매수했다는 걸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계좌를 공개하겠습니다. 보시면 여러분들 얘 같은 경우는 팔십칠 퍼센트, 얘도 지금 백삼십팔 퍼센트 넘게 지금 수익 중인데 얘, 얘만 유독 지금 수익률이 없죠. 자, 제가 매수한 이 코인이 이제 한 달 안에 폭발적인 급등이 나올 코인이 바로 얘예요. 자, 여러분들 결국 수익을 크게 가져가시려면 몇 가지 조건이 필요해요. 자, 첫 번째로는요, 강세장이어야 되고, 두 번째로는 지금 어떤 테마가 핫한지, 세 번째로는요, 거기에서 이제 대장이 누구인지, 자, 그리고 마지막인 네 번째는 이제 글로벌 거래소에도 상장이 되어 있는지. 우선 저는 요번 팔월부터 이제 슬슬 강세장이 시작이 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올 하반기쯤에는 엄청난 폭등장이 올 거라고 판단을 해요. 물론 그 이유들도 제가 뒤에서 좀 설명을 드릴 거고, 근데 여러분들이 지금 조건에 부합하는 코인을 하나 제가 발견을 했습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계좌 손실이 상당히 크신 분들이 많을 텐데 지금 여러분들이 얘 하나로 진짜 전부 복구하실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너무 힘들어서 코인이고 뭐고 다 관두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자, 아래 보이시는 번호 이 공일공 육사육삼 오이팔구 번호로 폭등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세요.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이 급등코인 모두 무료로 제가 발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제가 보낸 문자 보시면 칠월 이일 수요일에 오늘의 추천코인 코박토큰 추천해드렸고 매수가 육백삼십 원 부근 십 퍼센트 이상 자율 매도라고 이렇게 문자를 보내드렸죠. 자, 코박토큰 차트 보시면 자, 이때죠. 칠월 이일 여덟 시 오십 분 이때 보시게 되면 자, 여덟 시 오십 분부터 무려 세 시간 오십 분 만에 육십팔 퍼센트 상승이라는 상승률을 보여주었습니다. 자, 여러분들 진짜 아무 일도 하지 않잖아요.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자, 여러분들 도지코인 종목 보시게 되면 자, 주봉으로 보겠습니다. 자, 이십사 년도 이때 저도 매수를 했었죠. 이때 무려 두 달 동안 사백 퍼센트라는 수익률 보여주었어요. 우선 이천이십사 년도에는 알트코인 강세장이었죠.
그리고 그중 테마가 밈코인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도지코인은 이 밈코인의 대장주이고 그리고 글로벌 거래소에도 상장이 되어 있었고 강세장의 모든 게 맞물리면서 이 이십사 년도에 약 사백 퍼센트라는 엄청난 미친 랠리를 보여줬었죠. 여러분들이 진짜 만약에 이때 백만 원만 투자를 하셨다? 그럼 얼마예요? 원금 제외하고도 사백만 원 버신 거예요. 자, 그럼 만약에 천만 원을 투자했었다. 그러면 역시 여러분들 원금 제외하고도 사천만 원 버신 거죠. 제가 여러분들 지금 선행매매 문제로 이렇게 종목을 방송상에서 공개를 할 수 없지만 지금 많은 분들이 정말 힘들어 하시는 것 같아서 제가 야심차게 이렇게 준비를 했으니까 참여하시기 전에 여러분들 좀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그리고 응원의 댓글, 파이팅 이 정도는 좀 남겨주세요. 그래야지 진짜 제가 힘나서 다음에도 확실한 코인 가지고 올 거니까 이 좋아요와 구독, 댓글 한 번씩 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 아래에 있는 번호, 이 공일공 육사육삼 오이팔구 번호로 폭등, 폭등이라고 두 글자 문자를 좀 보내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여러분들에게 문자로 좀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